네, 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십삼 년 매매가 진행이 되는데요. 우리가 이십삼 년은 어떻게 공부를 하고 어떻게 매매할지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간단하게 원포인트만 좀 짚어보고 오늘 준비한 종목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증시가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뭐니 뭐니 해도 금리에 대한 것들을 확인을 해야 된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죠. 미국 금리와 그죠? 한국 금리에 대한 금리 인상 여부, 이 여부들을 반드시 확인을 해가면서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해서 금리로 인해서 환율들이 움직이는 거고요. 이 환율에 의해서 외인들도 움직이게 된다. 그러면 가장 기본적인 이 금리를 우리가 미국에서 올릴지 동결을 시킬지 하락을 할지 이에 따라서 우리가 대응할 수가 있는데 이 금리를 움직이는 가장 기준점, 우리가 잡고 있는 기준점 뭐예요? 그렇죠. 매월 십 일에 발표되는 씨피아이 수치를 확인을 하면서 매매를 하자라고 해서 이십삼 년은 이렇게 매매를 계속해서 진행을 해 나갈 겁니다. 해가지고요, 여러분, 어, 이십삼 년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원하는 수익 달성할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보너스 종목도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보너스 종목도 잠시 후에 공지사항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서부터 어, 계속해서 우리 함께 공부하시면서 매매할 종목들 가지고 왔으니까 종목 살펴보면서 매매 포인트 잡아서 바로 수익을 내면서 이십삼 년 계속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자, 오늘 가지고 온 종목 아우딘 퓨처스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아우딘 퓨처스는 우리가 천오백 원대에 들어가서 제가 여러분들께 보너스 종목으로 꼭 가지고 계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죠. 우리 요때 들어갔죠, 여러분. 천오백 원대 요때. 그죠? 아, 큰 수익을 냈던 종목이에요. 자, 그랬는데 지금 최근에 들어와서 제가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께 올려드리고 있는데, 아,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일부 수익 실현을 하셨던 분들도 다시금 추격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려서 이날 밑꼬리를 확인을 하고 우리가 요날 시가에다가 딱 대기매수 걸어놓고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맞죠? 해서 아니 이거 내려오겠어요? 안 내려올 것 같은데 하고 나서 제가 정해드린 대로 매매 진행 안 하시고 그냥 혼자서 감으로 매매하셨던 분들 어디에 들어가셨다라고 말씀하세요? 그쵸? 요런 데 들어가신 거예요. 그냥 그냥 따라 들어가신 거예요. 요 라인 때 사천칠백 원대. 그죠? 제가 그렇게 들어가지 마시라 그랬잖아요. 대기로 걸어놓고 있었으면 물론 그냥 들어가셨던 분들도 지금 현재 약수익권이긴 한데 제가 말씀드린 라인에다가 딱 설정해 놓으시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기가 막히게 체결이 되고 올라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죠? 자, 그랬는데도 아직까지도 여러분들 충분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이 종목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기 전에 앞서서 공지사항 먼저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지사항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증시가 상승을 하려면 제가 어떠한 이슈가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죠? 정부에서 정책이 나와야 돼요. 이게 가장 큰 호재가 됩니다. 그리고 이 정책에 관련되어 있는 예산이 편성이 되고요. 이 예산이 편성이 된 거를 가져다가 투자를 받을 수 있는 기업들을 선정을 하게 되거든요. 그 이후에 어, 이쪽에서는 이제 개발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 개발이 되고 또 시판이 되고 하면서 그 기업의 주가는 상승을 하게 되는 거죠. 해서 신성장 사 점 영 전략이라고 하는 정부 부처 합동으로 나온 자료를 제가 지난달 말경 정도에 어, 이렇게 찾아냈습니다. 받아냈어요. 어렵게. 그런데요, 여러분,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이러한 섹터들을 보시게 되면 총 열다섯 개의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만 섹터가 잡혀져 있으면 여러분들 종목을 선정하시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왜 어렵게 받아냈냐면 여기에 해당되는 대장주들까지도 싹 다 받아 놓았기 때문에 이 종목들 대장주들이 움직여야지 후속주들이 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대장주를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료가 굉장히 중요한 자료고 이 자료를 얻기 위해서 굉장히 고생을 했다. 자, 바이오 종목들, 이차전지 종목들, 반도체 관련 종목들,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대장주들을 따로 뽑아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올해에는 이 종목들 하나 정도는 반드시 여러분들 계좌에 넣어 놓으셔야 된다. 아시겠죠? 이 자료 다 어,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릴 테니까, 배포해 드릴 테니까 참여하시기 바라고요. 자, 이십이 년에 우리가 총 보너스 종목으로 들어갔던 종목들이 이러한 종목들이었죠. 다 굉장히 큰 수익을 냈었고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영상은 현재 유튜브에 남아있기 때문에 검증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십삼 년 새로운 새로운 보너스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리튬 관련주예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뭐냐 그러면 리튬 관련인데 사천억 정도에 해당하는 중소형주예요. 그런데 물량이요. 물량이 얼마 없습니다. 이런 이 얘기는 뭐냐, 이렇게 가다가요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점상으로 점상으로 이거 잡고 싶어도 못 잡습니다. 아시겠죠? 이거 꼭 여러분들 계좌에다가 담아놔야 되는 종목이다 라고 분명하게 자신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꼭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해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오픈방에서도 함께 매매는 같이 진행을 하고는 있어요. 자, 여러분들 계좌도 이렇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어, 오픈방에 오셔가지고 오픈방에서 드린 종목들이에요. 아시겠죠? 자, 여기 보시면 제 자리인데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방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여기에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함께 매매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수익 챙겨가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오픈방에서는 매일매일 단타, 단기 종목 들어가죠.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인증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여기는 뭐예요? 바로 네, 텔레그램이에요. 텔레그램 이렇게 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이칠칠에 영영구이 번입니다. 이칠칠칠에 영영구이 번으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보내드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오늘 공부한 종목들도 이렇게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첨부 파일에서 그 보고서랑 그리고 여러분들 보너스 종목 확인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제가 일일이 다 보내드려요. 새해에도 이 박사와 함께 여러분들 큰 수익 어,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만 무료로 공개를 하고 있으니까요. 참여 많이 해주시고 이 박사와 함께 매매하시면서 여러분들의 계좌 색깔 바꿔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오늘 가지고 온 종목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지사항 보셨죠 여러분? 정책 관련주는요, 연초에 반드시 계좌에 한 종목이라도 넣어 놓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꼭 기억하고 계시기 바라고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요. 대장주들 싹 뽑아놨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래요. 자, 여러분, 아우딘 퓨처스는요, 잘 들으세요 여러분. 중요한 얘기입니다. 아우딘 퓨처스는 왜 그러냐면 남들 다 네옴시티 보고 있고 이차전지 보고 있고 그죠? 바이오 보고 있을 때 여러분 틈새 시장을 노려야 된다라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남들이 잘 안 보고 있는 종목에 들어가가지고 빠르게 수익 내고 나와야 돼요. 남들 다 보고 있는 종목들만 보게 되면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세력들이 보고 있다니까요. 수급들, 얘네들도 수급 체크하죠. 외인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아우딘을 생뚱맞게 왜 갖고 왔냐고요? 아우딘 여러분 평생 가지고 가실 거 아니잖아요. 그죠? 단기적으로 우리가 빠르게 수익 챙겨서 나오면 되는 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한 종목에 들어가서 이 년 삼 년 가지고 있으려고 하시는 분들은 아우딘 사시면 안 되는 거고, 단기적으로 빠르게 수익을 챙겨갖고 나오고 싶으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박사만 따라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아우딘은 가만히 보시면은요, 어떠한 흐름이 있냐면 얘네들이요 여러분 보세요. 지금 현재 외인들도 계속적으로 조금씩 들어오고 있죠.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얘네들 얘네들 검은 머리 외인, 외국인인지도 몰라요. 맞죠? 자, 거기에다가 얘네들이 지금 현재 거래량이 터진 위치들을 보세요. 나간 흔적이 없어요. 여기에서 모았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에서 모았다라고 하더라도요 이천 원인데 이거 여기서 끝낼 것 같으면요 여기에다 이렇게 매달아 놓으면 안 돼요. 지금 현재 얘네들이 여기 딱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어요? 투자 경고 종목으로 되어 있죠. 보시면 그죠? 경고 종목이에요.
이게 풀려버리는 순간 하늘 위로 날아갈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예측을 하지 마시고, 아, 풀리면 날아가겠지, 아, 그럼 나 무조건 올라갈 때 사야지, 야, 나 미리미리 사놔야지, 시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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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이렇게 매매하시면 안 된다고요. 아시겠죠? 제가 정해드린 라인에다가 딱 대기 걸어 놓으시고 가지고 계시면요, 얘요 충분히 여러분들 올해 스타트 기분 좋게 끊으실 수 있는 종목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수익권인 분들도 제가 알려드린 대로 거기에서 일단 매도하시고 다시 추격하는 어, 방식으로 수익을 좀 극대화시킬 테니까 현재 가지고 계신 분들도 지금 현재 추격가 제가 잡아드릴게요. 오늘 패턴이 너무나 어, 수상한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시겠죠? 후회하지 마시고요. 아우딘퓨쳐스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게 이 박사예요. 제 영상 보세요. 제가 이 영상, 이 아우딘퓨쳐스 언제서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었는지 아시겠죠? 자, 해서 계속적으로 수익을 내갈 테니까요. 여러분들 좌측에 보이는 번호 있죠? 이박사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칠칠칠에 그쵸 영영구이 이 번호로 아우딘이라고 써서 보내주세요. 아우딘 우리가 천오백 원에 들어갔을 때 제가 여러분들께 아우딘으로 아우디 살 수 있어요 라고 말씀드렸었죠. 대출 받으셔도 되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려서 굉장히 큰 수익 내셨습니다. 그죠? 아직 늦지 않았다. 기회 있습니다. 이 차 파동 나오기 전이에요. 여러분들 후회하지 마시고 아우딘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아우딘에 관련되어 있는 매수가, 제가 드, 매수가 드리는 대로만 매수하세요. 수익 크게 나니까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자, 매수가 그리고 일 차 매도가, 이 차 매도가 잡아드릴 거예요. 여기에서 매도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수익 챙겨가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대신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더하기 뭐예요? 보고서. 항상 연초에는 대장주, 정책 대장주 꼭 하나 정도는 가지고 계셔야 된다. 자, 뭐예요? 뭐, 뭐 예를 들어서 제약주면 제약주, 그죠? 바이오죠. 또는 뭐 이차 전지면 이차 전지, 자동차면 자동차 꼭 가지고 계셔야 된다. 하나 정도는 여러분들 계좌에다 꼭 넣어 놓으셔야 돼요. 대장주까지 싹 뽑아놨으니까 요거 여러분들 무료 공개하고 있으니까, 배포하고 있으니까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보너스 종목이에요. 보너스. 보너스. 제가 여러분들 보너스 종목은 단 한 종목도 실패한 적 없습니다. 최저 수익률 이백 퍼센트예요. 일 분기 안에 갑니다. 아시겠죠? 놓치지 마세요. 이런 거는요, 여러분 저도 못 먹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꼭 보너스 종목 받아가시기 바라고, 오픈방 링크 같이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어, 단타 같은 것들 하루하루 매일매일 매매해가지고 그날그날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 내고 싶으시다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해서 지금 좌측에 보이는 요 번호로 여러분 아우딘이라고 써서 보내주세요. 이 영상 많은 분들이 보지는 않, 않겠지만은 보신 분들은 수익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해서 위에 있는 영영구이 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박사와 함께 하시는 분들 수익 챙겨가신다라고 하는 부분들 이전 영상을 통해서 검증해 드렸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어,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여의도 이 박사였습니다.